아이고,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아침에 컴퓨터 위치랑 마이크 위치 좀 바꾸려고, 여기 원래 마이크 있었는데 안 보이죠? 기존에 캠이 조금 답답해 보여서 마이크 때문에 마이크를 좀 옮기다가 실패해서 다시 이쪽에 그냥 뒀어요. 근데 안 보이네. 아, 오늘은 아마 제 거 하진 않을 것 같고, 오늘은 그 제가 아까 공지사항 올렸던 것처럼 무릉 육십칠 층 베라서버 유저분 계정으로 넘어가서 영환불 이천 개 정도? 그거 지르기만 해도 오늘 시간 많이 쓸 거라 제 거는 안 할 것 같아요. 제 거보다는 역시 고스펙이 메인이지. <laughs> 아, 그리고 여러분들 저 집에서 전화가 왔는데 넥슨에서 초청장을 뭐 보냈대요. 아니, 넥슨에서 초청장을 보낼 일이 뭐 있어 나한테. 일단 집에다가 이제 사진을 좀 찍어서 보내달라고. 아, 보여드릴게요. 나는 처음에 그 간담회 그런 건 줄 알았어. 아니, 유튜버들한테 간담회 이거 초청, 초청장을 보내나 했는데 제가 주식을 <laughs> 샀던 게 있어요. 그 넥슨지티 주식을 내가 십만 원치인가? 산 적이 있어. 여섯 개 산 거야, 여섯 개. <laughs> 어, 나 그래가지고 설마, 어, 나, 내가 간담회에 갈 그 정도인가? 아, 왜냐면 내가 대벤저 레벨이 좀 있으니까. 원래 풀리기 전에는 이 등이기도 했었고, 섀도우도 그래도 나름 레벨이 높고, 아, 얼굴 빨개진 거 봐. <laughs> 여기 나머지는 주소여가지고 가렸어요. 여기랑 여기랑 여기는. 어, 신기합니다. <laughs> 뭐 이런 신기한 것도 있어요. 저 처음 받아봐요. 저거 여섯 개 산 사람도 갈 수가 있어 근데? 분명히 저기 간 사람들 중에서 많이 산 사람들 있을 거 아니야. 뭐 몇백 개, 몇천 개. 여섯 개가 돼? 이상하네. 베라 서버 유저분이신데 아마 제 시청자분들 중에서는 정말 스펙이 높은 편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어, 지금 아케인 방어구 위주로 좀 돌리실 것 같아요. 이십이 성 백이십칠 급. 그러니까 만약에 이게 백사십 급 이상 뜬다고 하면 얘는 일단 킵을 해놓고 다른 아이템을 돌리겠죠? 예를 들어서 뭐 이걸 돌릴 수도 있고, 그러니까 좀 낮은 순서로. 얘보다 더 낮은 애가 있으면은 백오십이라고요? 아? <laughs> 이거 어디를 돌려야 돼? 돌릴 데가 없는 것 같은데요? 아, 일단은 망토부터 돌립시다. 마지막에 남으면 몽벨이요. 아, 몽벨 한번 볼까요? 몽벨. 와, 백사십사 급을 돌린다고요? 아니, 이거 돌리면 몇 급이 떠야 되는 거야 도대체? 자, 환생의 불꽃 포인트 같은 경우에는 A 포인트가 이천삼백삼십 포인트 있고 B 포인트가 더 많아요. 삼천육백팔십삼 포인트입니다. 다 합치면은 육천 정도 되죠. 영환불로만 바꾼다고 하면 한 이천 개 정도, 최대 이천 개 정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많이 쓸 거니까 이백 개씩 끊어 쓸게요. 이백 개씩.
자, luck 팔십 급. 음, 돌려볼게요, 계속. int 육십팔. 그러니까 레벨 제한이 높아도 이렇게 안 뜰 때는 막 삼십 뜨고 육십 뜨고 어, 막 점프력 착감 난리 났다. 신중하게 할게요. 이거, 이거 실수하면은 나 일 나가야 돼. int 백십이 급. 아케인 이 추면 괜찮죠. 그러니까 무기는 이 추면 괜찮아, 이 추. 이제 조금 욕심이 있다면 이 추 플러스 알파부터 이제 보는 거고, 일 추. 와, luck이 안 보인다. 이거 luck도 패치됐을 거 아니야. int 구십육. 어? 아, 잠깐만. 일단 백삼십일 급이 뜨긴 했는데 이거 안 될 것 같아. 백삼십일 급도 아니지. all stat 사 퍼긴 한데 일 퍼당 팔 정도 보시니까 아, 안 됩니다. 돌릴게요. 깡추로 백이십일 돌리겠습니다. 아, 아쉽다. 저기에 만약에 all stat 오 퍼센트 붙었다 그러면 미친 거지 진짜로. 바로 썸네일 각. 이게 무슨 영환불이야. 공오 마사 방어력 이동속도가 어, 수상한 영환불 아니야? 백초마을에 있는 소원기라는 엔피씨 옆에서 돌리면 괜찮아요. 소원기가 어딨어? 아, 여기 있다. 방어구 상인. 자, 이 친구 옆에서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백 개 다 썼고 이백 개 추가로 더 교환하겠습니다. 아, 백삼십오에 오인데 이게 또 피해 갔네. 덱스야, 덱스. 자리 좀 옮길게요. 네, 자리 좀 옮기겠습니다. 루디브리엄으로 갑시다. 아니, 이렇게 안 뜬다고? 어? 미쳤다. 아, int가 나 뜬 줄 알았어 진짜로. int가 luck으로만 갔어도 이게 몇 급이냐. <laughs> 미치. 아, 미치겠다. 돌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int랑 힘이 엄청 잘 뜨는 것 같아. 아니, luck 빼고 다 잘 떠. 그냥 솔직히 도적 캐릭터여서 그런지 luck 빼고 기가 막히게 떠. luck 백삼. 그냥 이런 게 이동속도가 그냥 all stat으로 가줘야지. 아, 눈치가 더럽게 없네 진짜. 이게 지금 배상받은 걸로 하니까 이렇게 많아, 어, 많고 할 수 있는 거지. 다 써버리면 그때부터 진짜 다 없거든요. 경매장에서 사야 돼요. 사거나 이제 다음 이벤트 기다리거나. 이미 장착을 한 거여서 안 뜨면 진짜 큰일 난단 말이야 이제는. 이백 개 받겠습니다. 저 요즘 원킬까지는 잘 모르겠어. 오, 잠깐만! 칠 퍼센트. 아, 아니야. 백이십육이네. 돌리겠습니다. 제 생각엔 스탯이 진짜 구십에서 백 정도 나와줘야 돼 일단. 거기다 all stat부터야 어, 그 정도 될 것 같고. 이렇게 말이야. 아니 이게 왜 int 붙냐고 자꾸. 아, 미치겠네. <laughs> 백사십칠. 이래서 직업 아이템 돌리기가 힘들어.
아, 미쳤어. int랑 덱 떴으니까 이제 luck 차례야, luck 차례. 아니, 이 백사십일이 세 번째라니까 지금? 내가 지금 <laughs> 짜증나. 아, 어차피 백사십일 떠도 안 쓸 거긴 한데 이렇게 뜨면은 아도 기분이 좀 나쁘네 진짜. 이거 진짜 안 고친 거 아니야? 어떻게 이렇게 힘이 잘 나와? <laughs> 연사님! 백사십삼 깡 주셔. <laughs> 잠깐만. 아니 all stat이 안 꼈어 근데. 와, 아, 이런 삼 퍼센트라도 좀 붙어주지. 아니 사 퍼센트? 어, 사 퍼센트인가? 그래도 팔백 개 만에 백사십삼 급이 떴습니다. 요거 잠그고 장착을 해놓겠습니다. 혹시라도 돌리면은 어, 나 죽일 수도 있으니까. 그 다음에는 장갑. 장갑이 이제 백삼십이 급인데 마찬가지로 백사십 급 이상으로 뽑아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장갑에서 빨리 떠주면은 그래도 평균액이라는 걸 하니까 장갑에서 또 빨리 떠주면 몰라. 와, 아니 뭐야 이거. 괜찮아, 이게 다. 야, 아니 이거 자, 자, 이거 어떡해. <laughs> 아, 미치겠네 진짜. 이거 좀 심한 거 아니야? 아, 돌려야지 뭐 어떡해. 팔십오에 사. 프로님 힘내세요. 아, 힘은 너 참겠습니다. 강해지려면 이런 것도 다 참아야 돼 내가. Luck 뜨자 luck. 덱스도 뜨고 지금. 아니 <laughs> 내가 지금 덱스 얘기했다고 그러는 거야? 지금 int 두 번 떴고 힘은 힘 이백 급 떴어. 이백 급. 이제 luck 차례다. 아, 이 정도면 진짜 luck 차례가 와줘야 돼. 아니 luck 차례가 와줘야 된다고. int 말고. 일사일에 뭐가 있어. 나 일사일만 지금 네 번 다섯 번째야 진짜로. 힘빵. 연사님 백사십일. 백사십일 어떠십니까? 아, 이게 다른 옵션들 다 잘 보고 와가지고 계속 아쉽네. 아, 너무 죄송합니다. 진짜 너무 죄송해요. 일단은 그럼 요거는 스탑하고 그 다음에 몽벨이요. 몽벨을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지금 한 백삼십이 급 정도 되고 백오십 정도는 뽑아봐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백오십 급 한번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그래도 여기서 두 개 띄우니까 뭔가 기분이 좋다. 천칠백 개 돌려서 나온 옵션이 아케인 쉐이드 시프 케이프 백사십삼 급, 어, 요거 하나 뽑았고, 아케인 쉐이드 시프 글러브 백사십일 급 정도, 부스탯은 따로 계산 안 하겠습니다. 그 몽벨 같은 경우는 백삼십이 급 정도에서 luck 이십사 급 됐습니다. 만약에 다음에 맡겨주신다면 오늘보다 조금 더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아이템 잠깐만 좀 봐도 될까요 그러면? 아, 너무 죄송해가지고 아이템 한 번만 좀 볼게요 그러면. 와, 이거 뭐야? 아니 베라 서버에 이런 템이 있어? 아니 마이스터링 이십이 성에 위점 삼십육 퍼센트 additional 두 줄, 그리고 무릎 무르링 놀 팔 성에다가 삼십삼 퍼센트 additional 두 줄. 테네브리스 원정대 반지 이 위에 두 아이템을 보고 그 다음에 테네브리스 보니까 비교적으로 좀 아쉬운데 이것도 기가 막혀요 진짜. 어, luck 삼십 퍼센트에 additional 두 줄. 마도서도 칠십오에 사 퍼센트. 그리고 도미네이터 펜던트 이십이 성이에요. 이십이 성 돔이고 luck 구십 급 윗잠 삼십삼 퍼센트에 additional 두 줄. 진짜 영환불이 좀 여유가 있었으면은 그래도 돌려볼 만한 부위는 좀 많았던 것 같네요. 그리고 놀 십이 메커 백이십 급에 luck 삼십 퍼센트, additional은 legendary 세 줄입니다. 제네시스 대거 보공 칠십에 공 십이 퍼센트, additional은 삼십 퍼센트예요. 위시그 삼 퍼센트 박혀있고 기가 막힙니다. 나는 아직 검마도 못 잡았는데. 몽벨 같은 경우는 이십이 성, 추옵은 이십사네요. 어, 이거 왜 추옵이 이십사지? 이거 나중에 좀 돌리셔야 될 것 같네요. 죄송합니다. 이탈 luck 삼십 퍼센트 additional 세 줄. 그리고 하이네스 뚝배기 이십이 성에 luck 백십육 급, 쿨감 삼 초에 luck 십이 퍼센트 이탈. 그리고 additional도 쿨감 일 초에 luck 오 퍼센트. 루컨마는 십팔 성입니다. luck 삼십 퍼센트에 additional 세 줄. 마기단도 십팔 성입니다. 어, 칠십오에 all stat 육 퍼센트. 제일 깔끔해 잠재가 삼십삼 퍼센트에 칠십오. 이글아이 어쌔신 셔츠 이십이 성에 luck 삼십 퍼센트, 그리고 additional은 두 줄. 트릭스터 어쌔신 팬츠 이십이 성 luck 삼십 퍼센트에 additional 세 줄. 아케인 슈즈 이십이 성 luck 삼십 퍼센트에 additional 세 줄. 오글링 이십이 성 luck 삼십삼 퍼센트 그리고 additional unique 세 줄입니다. 아케인 숄더 같은 경우에도 놀극 리턴 하셨고 luck 삼십 퍼센트에 additional 세 줄. 백일에 오 퍼센트고요. 크크올 그리고 additional은 critical all stat 이렇게 있습니다. 엠블렘 윗점 공격력 삼십삼 퍼센트, additional은 이십일 퍼센트에 all stat 육 퍼센트. 칠 호 배지 끼고 계시고 그리고 칠 호 몬파. 아케인 블레이드 같은 경우에는 칠십오 퍼센트에 공구 퍼센트, 에디공 삼십 퍼센트입니다. 아케인 망토입니다. 백사십삼 급에 luck 삼십 퍼센트, additional은 세 줄. 티타늄 하트 매지컬 작 하셨고요. luck 삼십 퍼센트에 additional 두 줄보다 조금 좋아요. 딱 칠만 백 정도. 아무튼 연사님 계정 여기까지만 하는 걸로 하고 제 계정으로 넘어갈게요. 네, 연사님 설마 띄우셨나요 옵션? 설마? 아니 이게 진짜 내가 문제였던 거야? 이것도 아까 칠십사에 사였나? 어, 칠십사에 사였나? 나는 천칠백 개 쓰고 연사님은 삼백 개 쓰시고, 근데 저쪽에서 더 뛰었어. <laughs> 아.